안녕하세요. GPTI 연합동역회 여러분. 45기 오영필 선교사입니다. GPTI 동역회 유튜브 채널 미션토크 지난번에 첫 방송이 나갔는데요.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좋아요도 250회나 됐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 수도 80여 분이나 됐습니다. 너무나 관심 가져주신 모든 우리 동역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미션토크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GPTI 동역회 여러분, 미션토크 첫 스타트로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우리 선교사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우리 선교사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대식입니다. 미션 토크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첫 번째 손님으로 초대받았는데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오영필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비전 영어라고 아주 작은 그 어학 프로그램을 이렇게 직장인들한테 제공하는 그런 사업을 한 10년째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직장인들 영어 회화 이게 전화로 화상으로 강사들이 이제 재택하면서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렇게 이제 교재 가지고 이제 영어로, 일본어로, 중국어로 수업을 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영어로 하는 그 사업이 워낙 많은 아이템이 있는데 이렇게 전화 영어의 어떤 좋은 점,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많죠. 이게 이번 코로나 사태 겪으면서 학원들의 사람들이 안 가니까 갑자기 수강생들 많이 줄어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온라인 수업, 특히 이제 전화로 이렇게 면대면이 아니고 하는 수업이 오늘 이 시대에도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사업을 하면서 우리 그 선교사님만의 고유한 자기만의 신앙을 이 사업 현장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좀 녹여내고 있는지 본인만의 노하우.
네, 아, 네네. 그 비전 영어를 처음 시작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있어요. 저희 회사의 그 사업장을 선교 센터로 활용하자. 선교사들이 오면 같이 식사 대접하고 또 선교 헌금도 뭐 비즈니스를 하니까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뭐 그런 일들이 이제 주인 것 같고, 비전 영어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미전도 종족 팀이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모이거든요. 그래서 UPL이라고 미전도 종족 선교팀이 한 10명 정도가 매달 저희 회사에서 지금 10년째 계속 저희 회사에서 모이고 있어요. 예, 미전도 종족을 품고 기도하고 선교하고 선교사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뭐 이런 일들이 비전 영어에서 이렇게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전문의 선교사로서 비전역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뭐 비전 있어요?
네. 네. 늘 기도하는 거는 어떻든 저는 비즈니스맨이고, 그래서 사업이 이렇게 지경이 좀 넓혀지면 그 지경을 좀 넓혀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선교사들에게 물질을 공급하고, 또 선교사들이 굉장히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희 GPTI 선교사님들 중에도 뭐 허리가 아파요, 뭐 이렇게 동기 선교사님 허리가 아파요. 그럼 허리가 아프면 어떡하지? 그러면 이제 제가 인터넷에 막 이렇게 또 어떤 게 좋을까, 뭘 사서 보내면 좋을까. 그러다 보니까 또 각 사무실 근처에 또 이렇게 의료기기가 있더라고요. 또 사서 또 가는 편에 보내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임재를 경험했던 뭐 그런 최근 사례가 혹시 있었나요?
뭐 사례를 이렇게 끄집으라고 한다면, 저는 저 조지 뮬러의 5만 번 기도응답이라는 책을 읽었잖아요. 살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이 나를 돕고 있구나, 나의 비즈니스를 돕고 있구나, 뭐 이런 어떤 경험을 저는 늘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1시부터 대개 5시까지는 고객 확보를 위한 영업을 하는데, 5시가 됐는데 오늘 어떤 결과물이 없는 거예요. 늘 4시 반, 5시. 초조하지가 않아요. 참 이상하게도 요즘은 한 4시 반, 5시 되면 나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없는 거야, 결과물이. 근데 또 생각지 않았던 어떤 사람들이 그날에 한 5시쯤, 6시쯤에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런 패턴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최선을 다하면 나의 일이 사역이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니까 하나님이 돕는다 이런 느낌을, 하나님 임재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돕고 있구나. 내 사업을 하나님이 시작하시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돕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날마다 갖습니다. 예.
선교사님 하면 연합동역회를 떼어놓을 수 없는데 그 훈련은 언제 받게 된 계기 어떻게 돼요?
네. 제가 2014년도에 교회를 옮기게 됐어요. 장로교회를 옮기게 됐는데 그 교회에 들어가자마자 그 교회에서 선교위원회에서 같이 활동을 하게 됐는데 41기 훈련을 받은 김형종 선교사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GPTI 41기를 받으신 거죠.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저는 GPTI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전화가 와서 나대식 집사님, 안수 집사님 선교 훈련 받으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1초도 생각 안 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바로 등록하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계기는 갑작스러웠어요. 오리엔테이션에 가면 5개월 동안 훈련 받아야 되는 긴장감 때문에 긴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원장님의 오리엔테이션 그 3시간 동안에 막 눈물을 흘렸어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제가 이 시간 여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훈련을 받게 하시려고 이미 몇 년 전부터 하나님이 구석구석에서 준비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암송도 15개 있는데 보니까 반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암송도 하고 있었고 기도도 하고 있었고 또 뭐 성경 읽기도 하고 있었고 언제부터인가 그런 것들이 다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오리엔테이션에서 보니까 이런 것들을 나는 이미 하고 있는데 이거를 연장선에서 하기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게 하려고 몇 년 전부터 새벽 기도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준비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감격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뭐 어려움 없이 막 신바람 나서 훈련 잘 받았습니다. 훈련의 목적은 변화입니다. GPTI 이전과 before와 애프터가 너무나 정확하게 나눠지고 사역도 나눠지고 또 그리고 선택과 집중의 사역으로 내가 이렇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나 자신을 아는 거예요. 아, 내가 나는 어떤 기질의 사람이고, 예. 우리 훈련 받을 때 그런 테스트를 받잖아요. 근데 그 훈련 이후에 나를 알고, 아, 나와 다른 어떤 사람들이 있구나. 예, 그 사람들과 하나님은 이게 천천히 가더라도 협력해서 가기를 원하시지, 그러니까 나의 중심으로 막 사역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다른 것을 인정하고 협력하고 이러면서 관계를 깨지 않고 우리가 사역하고 있다는 점. 이거는 정말 GPTI가 아니었으면 제가 이후에 그런 사역을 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변화가 저에게도 있었고, 그렇죠.
또 총무로도 섬겼잖아요.
네.
먼저 좀 궁금해요.
그렇죠.
예, 언제 총무로 섬겼고 또 어떤 일을 총무로서 그동안 어떤 일을 해오셨죠?
<laughs> 제가 15년, 16년, 17년 힐링 캠프를 이렇게 기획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찾아가서 선교사님들을 섬겨드리는 선교 대회를 찾아가서 하는 게 GPTI 힐링 캠프거든요. 그래서 중앙아시아, 푸켓, 그 다음에 코타키나발루 이런 지역에 가서 그쪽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섬겨주는 그런 사역을 하는 게 이제 힐링 캠프인데, 물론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돈도 많이 들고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또 헌신하는 분들이 있어서 3회 동안 계속됐고 지금은 중단되어 있지만 앞으로 우리가 소망하고 힐링 캠프를 좀 진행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또 재개될 거라고 믿습니다. 힐링 캠프 때, 첫 번째 힐링 캠프 때 마치고 저희들이 이렇게 돌아오는 가운데 제가 이렇게 메일을 확인하게 돼요, 핸드폰으로. 근데 그 이메일의 내용은 그런 거예요. 사실 10년 동안 키르기즈스탄에서 사역을 하는데 선교사들과의 관계가 어렵고 여러 가지 10년 동안에 사역하면서 어려움들 때문에 선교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이렇게 오셔서 격려해주고 안아주고 기도해주고 이래서 힘을 얻었다. 저와 남편이 이곳에서 계속 사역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고맙다. 이런 메일이었어요. 그래서 참 계속 이런 GPTI 총무로서 또 힐링 캠프나 또 홈커밍 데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잘 진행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하게 되죠.